야, 내 거 언제 줄려? 야, 내 게임기는, 야! 야, 안 들리냐고! 야! 잉, 그러면은 이유 때문에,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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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잠깐 이 개새끼들아!
잉.
너, 토탈랑이, 너 또 지각할 거야?
이 새끼들은 무슨 공부를 안 하고 게임기만 해.
얼른 자. 밤 10시야.
아니, 선생님이 게임기만 하지 말고 공부를 하라.
앉아.
아, 진짜 엄마도 자세요. 맨날 늦게 자서 왜 나한테만 왜 안 깨웠자고 지랄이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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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진짜 오늘 아침 8시까지 일어난다. 도전!
이놈들이 자꾸 지각이라고 자빠져 그 개새끼들아. 어디 씨발 너 학교에 늦게 와. 너 오늘 학교 끝날 때까지 벌써 있어!
어디서가 왜 맨날 지각하지? 이상하네. 뭐, 아니, 아침 8시에 일어나게 했는데. 뭐? 8시 50분에 했다고? 좋아, 내일 도전!
이 씨발 새끼들이 또 지각했네. 어? 내가 몇 번이 말했어. 지각하면 어? 한 대씩이라고. 이 새끼들은 안 되겠네. 지금 그냥 받을 수는 없지. 내가 그냥 넘어갈 것 같아? 어? 안 되겠다. 어, 교장실로 죽이러 와!
아, 진짜 누가 여자를 했어? 어떤 새끼야! 야! 내가 우리 이 또라이 대가리 새끼야! 아, 진짜! 네가 여자 그랬지? 어이, 이런 또란 대가리 같은 새끼가! 아니, 네가 여자친구한테 왜 울리고 지랄이야? 야! 네가 여자 전에 사과해야 될 거 아니야?
얘들아, 사실 제가 그런 거야.
야! 이 멍청이 뚝창창한 이 새끼야! 네가 원랬지, 씨발놈아! 이런 개새끼를 만나, 왜 또라이라도 지랄이야? 어, 뭐가? 야! 핸드폰 야동을 그만 쳐보고 나부터 보라고! 야! 안 들리냐고! 아, 잠깐만. 이 씨발 새끼가 또라 그래. 너 저번에 초콜릿 나면 안 주고 맨날 야동을 쳐보잖아. 야, 여자 보는 건 니지? 니지, 니지? 아니야. 나는 그냥 보고 있었어. 야, 내가 차출한 거 맞아?
아니야. 내가 그런 거 당한 건 제 왕숭이가 그런 거야.
아! 얘들아! 이 새끼가 야동을 쳐먹어 여자 한 장 올렸대! 야! 일단 뛰어!
뭐, 새끼야?
야, 너 나와서 청소하면 돼.
너 그냥 같은데? 아, 이거 개새끼야. 아니야. 내가 그런 거 아니라고. 나는 그냥 이거만.
선생님을 부르는 게 더 나아? 그래도 여자 울린 거 너무 심하잖아. 안 그래?
얘들아.
정말로 이 카드로 사용하면 될까? 그래, 뭐 없을지 없지. 한번 해보자. 그러니까 여기 있는 세 카드 중에 타로 카드가 있어. 근데 주의할 점은 뭔가 당할 수 있는 느낌이야. 일단 난 세 번째 거. 뭐지 이건? 뭐야 이건? 당신은 평생 밥도 못 먹을 것입니다. 그리고 물만 마시는 게 타로 카드입니다. 뭐야? 넌 평생 동물을 만질 수 없단 말이야? 에이, 괜찮아. 다른 카드를 있으니까. 일단 뒷장부터. 당장 현관문을 닫지 않으면 야생 햄스터 떼가 올 겁니다. 에이, 거짓말이야. 다 거짓말이야. 에이. 뭐야 이거. 그러니까 당장 화분에 물을 주지 않으면 당신에게 번개가 칠 겁니다. 1200억 번? 에이, 이거 다 거짓말이겠지. 에이, 밥 먹으러 가자. 뭐야, 너 동물 안 만져? 나도, 아, 진짜 밥 먹고 있는데 작자지 안 돼. 에이, 나도 좀 그래. 근데 물만 마셔도 약간 속이 좀 미실거려. 에이, 아, 저건 또 뭐야? 에이, 웬 야생 햄스터야? 잠깐, 오지마, 오지 말라고. 아, 진짜. 아, 내 아끼는 옷을.
내 이름은 토토. 나이는 13살. 나는 제미니맨이다. 하지만 성적은 아직도 이렇게 나오지 않았다. 취미는 게임이나 축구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재밌는 게임을 해볼까? 그렇지. 아싸, 그렇지. 에이, 아예 어지러워라. 근데 나 여기가 어디더라? 근데 너 누구였더라? 이.
아이, 진짜 빨리! 이 똥코마! 빨리! 하하하, 됐나 보다. 이. 아, 토스트 맛있겠다. 어이, 아이, 아이, 계란 안에 계란 껍질 있잖아. 아이, 진짜. 이. 아, 시끄러워, 잠깐만. 에이, 몇 개 난 거야? 하나, 둘, 셋, 넷. 아이, 진짜 계란을 국에서 넣었나? 왜 계란 껍데기가 수십 번 나오냐고. 이. 아이, 진짜. 이어폰.
아, 진짜. 내가 몇 번이나 말했지? 에이, 진짜 힘들어. 하, 어떻게 하면 좋지? 과거와 현재는 아예 다른 듯 상상하는 불편한 세상이 만든다. 어쩌면 버스도 놓칠 수도 있고 계란 껍질을 깔 때도 좀 가시지를 정도로. 자, 오늘도 계란 후라이를 만들어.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가냐고? 나 어지러워 토할 것 같아. 어디 가냐고? 아니 근데 너는 왜 따라오는데? 아 진짜. 힘들어.
아, 아이크. 잠깐만. 여기는 1화에서 나온 건데 여기는 유치원이야. 근데 네가 36시간 동안 게임기 안 질렀던 장면이야.
아, 아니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니까. 아, 정말 아유 진짜가 나는 데는데 빨리 돌려줘.
에이, 저 녀석은 게임기를 빼뜨리고 말겠어.
아, 뭐라고 이 병신아. 아, 빨리 게임을 돌려주라고.
아, 잠깐만.
아, 빨리.
내가 꼭 돌려주고 있대.
아이 진짜 그런 시간이 어딨어. 나도 다른 게임 하려고. 네가 벌써 아 벌써 26시간 내 지금 때문이야. 아, 빨리 돌려줘. 어디까지 그럴 거야? 어?
야, 니들만 내. 어떤 걸 할까? 아, 제발 숨바꼭질 그만해. 어? 다른 거. 뭐? 뭐라고? 아, 야, 왜 대답 안 해? 어이, 큰일 났나 이거. 어이, 토토 해야 된대. 어떡하지? 야, 이 병수놈아. 너 뭐해서 컴퓨터 하지 말고, 어? 밖으로 나가, 밖으로. 아이, 잠깐만, 나 봐봐. 아이, 백수놈은 왜 편면 찾지 않는 거야? 그러게, 벌써 2년이나 지났어. 아이, 맨날 게임이나 하고. 아이, 그러다가 토토가 못하는 거 아니야? 어. 아, 그럼 다른 거 어때? 애니메이션 만드는 거. 아, 그거 만드는 거 시간 오래 걸려. 아니야, 더 재밌어. 이거 봐봐. 아, 배고프다.
잠깐 타임! 왜 대충대충 나왔어? 그리고 눈은 뭐야?
아, 이거 그거 왼손으로 그러는데?
아이, 그래도 이 뭐야 이게?
야, 내 모습은! 내 모습은!
아니, 뭐야? 나야 이게? 장난해?
아니, 내가 그린 거랄까? 이거 봐, 어? 티셔츠가, 어? 노란색과 주황색 있어.
빨리 치워! 안 부끄럽게 치워!
야, 힘들면 그냥 가짜로 만들어.
에이, 뭐야?
야, 나는 이런 모습이고 너는 이런 모습이야? 이렇게 띠용띠용 뛰면 되잖아.
아니, 다 치우라고! 아니, 그런 거 말고. 야, 내 얘기는 그런 거 좋을 것 같아. 일단 너랑 나랑 같이 싸우고 있어. 아파트 옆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만화를 싸우고 있어. 근데 거기서 엄마가 나타난 거야.
그리고 아빠가 화를 낸 바보지. 예, 아빠가 뭐가 좋아? 어? 백수가 백수야. 어? 엄마가 짱이야. 그리고 아버지는 맨날 담배 피러 가고 술도 마시고 맨날 집구석에서 자꾸 핸드폰 보잖아. 아니야, 우리 엄마가 짱이야. 우리 아빠는 회사인이야. 웃기시다. 맨날 빙글빙글 동안 사장한테 맨날 혼나고 짓을 하잖아. 아니야, 우리 아빠가 짱이야. 아니야, 우리 아빠 짱이라니까.
우리 엄마 짱이야. 우리 아빠야.
아유, 마라탕 5단계나 뭐단계 아우 아우 배 아파.
엄마! 아빠야. 우리 엄마가 너무 짱이야. 맨날 맛있는 요리해주잖아.
아우 씨 진짜. 에.
아니야, 우리 엄마는, 우리 아빠는 짱이니까 맨날 자동차 타고 어디 놀이동산 가잖아.
옷을 여기다 걸어놓고. 자, 내 게임부터 이제 작업하러 가야지.
아니, 돈 없어서 엄마 훔쳐갔잖아.
아이, 뭔데 이렇게 시끄러워?
아니야, 진짜 미치겠네.
아우, 지금 미치겠네.
이거 너 뒤집을래?
야, 시끄럽다. 어?
내가 만든 캐릭터가 움직이고 있다.